높게 빠지면서 볼넷. 뛰었어요. 2루 갑니다. 2루에서 빨라요. 지금 볼이고요. 딜레이 스틸. 여기서 던졌어요. 공이 빠지면서 홈으로 연결. 홈의 승부. 태기 세이프예요. 선취점 가져갑니다. 스윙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공 3개 3구 삼진. 공 3개 3구 삼진. 공 3개 3구 삼진. 아웃카운트 3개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바운드 볼이 되면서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원앤원 높게 솟구치면서 이 타구 투수 그러나 오, 떨어졌어요. 이게 뭐예요? 아, 공 빠졌어요. 볼 짚지 못합니다. 결국은 볼넷으로 만루가 됩니다. 트레노 3루수 잡고 홈에
1차적으로 정확한 포구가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투볼 한번 떨어뜨립니다. 다시 잡고 1루에 발보다 공이 빨랐습니다. 아웃카운트 점수 맞바꿨습니다. 두 번째 투수 올라왔어요. 스트라이크 원. 스윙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원앤원 스윙 들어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들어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 1구 2루 쪽 평범한 땅볼 지체 없이 1루에 연결합니다. 대단한데요. 세 타자를 모두 범타로 잡았습니다. 1구 1루 쪽으로 떴습니다. 공 잡아냈습니다. 스윙 공 3개 3구 삼진. 공 3개 3구 삼진. 1구 땅볼 아하
2루
2 and2. 라인 드라이브가 떠갑니다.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어가면서 유격 2루타. 스윙.
자, 지금이 이제 변화구인데요.
바깥쪽. 바깥쪽. 그 자리에서 루킹 삼진아웃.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위기를 스스로 벗어납니다.
완벽.
3-2 풀 카운트에서 변화구 높게 빠지면서 볼넷. 연속 볼이에요.
지금의 스트레이트 볼넷은 정말 좋지 않죠.
3루 2루가 됩니다.
3루 쪽 타구 긴 송구를 1루에 뿌리면서 타자주자 처리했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볼넷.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1-2 낚여 맞으면서 다시 한번 내야. 투아웃. 스윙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스윙 삼진아웃. 오늘 경기를 계기로 한 단계 더 성숙하고 올라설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